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월 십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오 절에서 백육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clears throat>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어 싸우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지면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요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전체 제목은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백사십오 절에서 백오십이 절은 기도와 약속, 그리고 백오십삼 절에서 백육십 절까지는 신실한 말씀, 이렇게 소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백사십오 절, 백사십육 절, 백사십칠 절은 기도와 말씀이 어우러진 그런 구절들입니다. 백사십오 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어 싸우니 나에게 응답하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동시에 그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다르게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앙의 기초가 뭐냐? 여러 가지로 의미할 수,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기도와 말씀이 신앙의 기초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기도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조금 확대하면 간절히 찬양하고 간절히 예배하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가장 기본은 하나님을 간절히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 응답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고, 동시에 절대로 빼먹으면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에 의하면 삼가 그 말씀을 지키는 것, 다르게 표현하면 신중하게 지키는 겁니다. 아, 말씀대로 살려고 했는데 못 살았네 할 수 없지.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꼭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신중에 신중을 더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기초라고 말한다면, 역으로 생각하면 <coughs> 나의 신앙의 영적 기초가 잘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이 두 가지의 주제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께 간절하고 진실하게 예배하는 사람인가? 나는 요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가? 첫 번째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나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가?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있는가? 반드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간절히 기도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다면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제법 잘하고 있다고 판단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반면에 내가 그 모양은 별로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솔직히 말해서 내가 간절히 예배 드리지 못한다. 내가 간절히 기도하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려는 열정이 식어버렸다. 만약에 여러분 스스로 그렇게 판단된다면, 아, 내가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구나. 시급히 바꾸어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구절들을 보면서 여러분과 저의 기도 제목으로 삼고 이 말씀 그대로 간절히 기도하며 말씀에 순종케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백사십칠 절을 보시면 내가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백사십팔 절을 보시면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큐티 강의를 하다 보면 언제가 큐티를 하기에 제일 좋은 시간인가 그렇게 질문을 하다 보면 사실은 시간 자체가 절대적으로 언제가 제일 좋다, 어느 시간은 좋지 않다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새벽 시간이 가장 좋습니다. 새벽 시간.
잠에서 깨어 우리의 의식 속에서 세상의 것이 채워지기 전에, 심지어는 잠이 아직 다 깨지 않아서 약간은 졸리는 그런 상태라 할지라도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면서 내가 잠에 깨, 잠에서 깨어나게 된다면 어쩌면은 가장 아름다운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인의 고백을 머릿속에 한번 상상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깊이 잠들어 있다가 아침에 눈을 뜹니다. 눈을 뜨자마자 다른 것 하기 이전에 맨 먼저 성경책을 펴고 그 성경책을 조용히 읊조립니다. 작은 목소리로 읽습니다. 작은 목소리로 읽는다는 것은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방해를 하지 않는 것도 있지만 그 작은 소리가 나의 귀에는 들리고 내가 읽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는 들려지는 구절이기 때문에 마치 내가 나에게 성경을 읽어주고 한편으로는 말씀을 선포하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가장 유익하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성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보통의 하루보다 더 다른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조용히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하루를 산다면 정신없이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는 그 다른 날보다 훨씬 나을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우리가 새벽마다 나의 영혼을 담아서 말씀을 읽는 또 기도하는 이 시간을 가진다면 우리는 스스로가 느끼지 못하는 시간에 치유와 회복, 변화와 성숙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신앙인들은 이 새벽 시간을 우리가 낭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눈뜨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시편에서 인상적인 것은 나를 살리소서라는 구절이 네 번 나옵니다. 백사십구 절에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백오십사 절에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백오십육 절에 똑같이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백오십구 절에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 시인이 도대체 어떤 일을 당하고 있길래 살려달라는 기도를 드리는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시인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백오십삼 절 이후의 구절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어들만 몇 가지 정리해보면 먼저 백오십삼 절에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백오십사 절에 나를 변호하시고, 백오십오 절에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짐은, 쉽게 말해서 눈앞에 악인들이 있는 겁니다. 백오십육 절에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이건 역으로 생각하면 주님의 긍휼이 있어야만 내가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백오십칠 절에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다라고 그렇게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인이 겪고 있는 어려움, 어려움에는 많은 대적들, 핍박하는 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백오십팔 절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 그들이 이 시인에게 고통과 고난, 위협을 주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인이 겪고 있는 구체적인 상황이 어떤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 단어만 쭉 나열해 보아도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운 상황을 겪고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고난이라는 단어는 너무나 쉽게 우리가 그 의미가 떠오르고, 백오십사 절에 변호, 여러분, 여러분이 살면서 누군가가 여러분을 변호해 주어야 될 그런 상황을 겪어본 적이 있습니까? 가장 손쉽게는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어떤 어려움을 당해가지고 법정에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 그것은 매우 고통스럽고 억울한 상황인 거예요. 도무지 내 말을 믿어주지 않고 도무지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을 그때에 누군가 나의 변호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느낄 텐데, 이 시인은 나를 변호해달라고, 그래서 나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으니 아마도 이 시인은 매우 고통스러운, 매우 억울한 그런 상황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악인, 핍박자, 대적들. 사실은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서너 사람만 있어도 우리의 인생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쯤 되니까 아, 이 시인이 살려달라고 요청하는 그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살려달라고 하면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앞서 읽어드린 것처럼 주의 규례들을 따라, 주의 말씀대로, 주의 율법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시인은 예를 들어서 뭐 이런저런 세상의 도구를 통하여 나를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살려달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살릴 수 있다고 믿습니까? 여러분은 너무너무 슬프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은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앞뒤가 꽉꽉 막혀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이 고난의 상황을 돌파할지 이해, 그 답을 알기가 어려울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니까? 성경을 뒤적이면서 과연 나에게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실까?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시인은 살려달라고 외쳐야 될 그 극한의 고통 상황 속에서 주의 말씀으로 나를 살려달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 더 나아가서 백오십구 절을 보시면은 여기에도 <clears throat> 똑같이 나를 살리소서라고 똑같은 구절이 나오는데, 앞 구절에서는 뭐 고난이 있고 뭐 억울한 일이 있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백오십구 절에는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분위기가 좀 바뀌지 않았습니까? 이 백오십구 절을 가장 간단하게 묘사하면 뭐냐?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으로 나를 살리소서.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죽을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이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놓치지 않은 거예요. 시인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놓치지 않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도 잊어버리지 않은 것입니다. 정말 힘들고 어렵고 살려달라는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그 상황에서 시인은 나는 여전히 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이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신앙이야말로 참 아름다운 신앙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읽으면서 제 속에 떠오르는 것은 뭐냐? 베드로가 예수님의 물 위를 걸어오니까 베드로도 나를 걷게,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 요청하고 주님이 걸어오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그 물 위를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마 못 걷다가 물에 빠져버렸어요. 그때 주님이 그 베드로의 손을 잡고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그렇게 다그치듯이 말씀하실 때에 사람들, 제자들은 아마 속으로 그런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저렇게 설치다가 꼭 사고를 친다. 믿음이 적은 주제에. 그때 여러분 참 귀한 것은 뭐냐? 제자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관망하고 구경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그랬는데 베드로는 믿음의 발을 내디뎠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 순간에도 베드로와 주님의 손이 서로 맞잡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비록 내 현실은 물에 빠져들어가는 그런 어려운 현실이지만 주님도 베드로의 손을 잡고 있고 베드로도 주님의 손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살려달라고 외쳐야 될 만큼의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도 이 시인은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과 자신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다는 사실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목, 오늘 본문의 제목이 나오는 백오십일 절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이 고백이 어느 문맥에서 나오느냐? 백오십 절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다. 마치 경쟁하듯이 지금 내 가까이에 두 가지의 흐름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 악인들이 가까이 온 거예요. 나를 유혹하고 나를 악으로 빠져들게 만들고 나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는 악인들. 여러분, 그런 상황이 되면 우리는 쉽게 넘어집니다. 쉽게 무너집니다. 쉽게 마음이 상하고 실족하게 되는데 시인은 뭐라고 고백하느냐? 주께서 가까이 계시도다. 지금 내 현실에 악인들이 가까이 있다라는 것도 사실이지만 더더욱 중요한 사실은 주님이 가까이 계신다. 주님이 나를 떠나지 않았다. 어쩌면 그것이 악인들이 나를 둘러싸는 그 고난의 현실을 이기게 해주는 그런 고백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주님이 여러분 가까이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일도 가까이 있으면 좋겠지만 혹 어려운 일, 고난이 여러분 가까이 있다면 그 고난에서 벗어나기를 바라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여러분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도 결코 잊지 마시고 다시 힘을 내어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려달라고 외치는 시인처럼 때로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외쳐야 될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가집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우리 성도들 가운데 고난당하는 분들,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 살려주십시오. 힘이 없고 낙담하고 용기가 점점 사라져가는 그 성도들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